실제로 대한민국 국민들이 위기 상황에 대비해 가지고 실물금을 많이 갖고 있는 게 좋거든요. 제가 이 사업을 하는 목적이기도 하고 가치이기도 해요. 골드바 실버바를 통해서 그냥 제 돈을 많이 벌겠다라는 개념이 아니고, 이 금은방을 수십 년간 해도 금을 많이 못 모으고 기업을 확장을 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이제 장사의 개념을 보는 거예요. 금 한 돈에 뭐 얼마 해가지고 1,000원 뛰기, 2,000원 뛰기 막 이런 거 있죠. 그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저는 금 자체가 이제 진짜 돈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골드바, 실버바를 여러분들하고 거래를 통해서 소개를 해주면서 이제 좋은 골드바를 저렴하게 합리적인 가격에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여러분들의 자산 형성에 도움이 된다라는 마인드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얼리를 판매할 때는 특히 여성분들 주얼리 이쁘잖아요. 예쁜 거를 하고 그거를 착용한 사람들 행복하게 해주잖아요. 자기 만족을 시켜주는 거고 그거를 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막연하게 막 진짜 최저가만 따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사람들은 한 번 두 번 딱 참아요. 세 번째부터는 그냥 그대로 잘라버려요. 왜냐면 피곤하거든. 이제 울타리 있잖아요. 사람 인간관계 울타리에서 이제 밖으로 내보내야 되는 거죠. 그래야 더 좋은 사람들이 들어올 거 아닙니까? 금 거래 자체가 뭐가 좋니 뭐가 좋니 이렇게 하는데, 이것도 예전에 한 번씩은 했는데 금방금방이라는 걸 홍보를 하잖아요. 금방금방을 하는데 금방금방이 지금 제가 가입자 수가 제일 많아요. 창원점, 진해점, 해운대점, LCT점 하는데 창원점의 가입자 수만 2784명이에요. 3월이 지났으니까 3월 그 공개를 한번 해볼게요. 3월 1일부터 3월 31일이거든요. 이때 금방금방 창원점을 통해서 거래가 된 게 26억 6,991만 7,363원이에요. 이게 지금 실제로 이제 거래가 된 거예요. 32,881.235g, 32kg의 금이 사고 팔고 재를 통해서 거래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규모 단위가 아니죠. 32kg가 금방금방을 통해서 33kg 정도의 금이 거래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한 달 사이에. 이건 금입니다. 이제 은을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1억 6,700. 실버는 요즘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수수료를 좀 올리고 난 다음에 이 갭이 좀 커진 다음에 이 뭔가 거래가 조금 약간 언밸런스, 잘 안, 거래가 많이 안 일어나요. 그러니까 실버는 이거는 뭐 수수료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체계를 좀 조정해야 되지 않을까. 아니면 제가 홍보를 많이 하든지. 홍보하면 뭐 하겠습니까? 그죠? 실버도 18만 1284.5g이 거래가 된 거예요. 킬로그램을 따지면 181kg 정도밖에 거래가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개 합치면은 약 얼마입니까? 한 30억 정도가 공식적으로 금방금방을 통해서 거래가 된 거예요. 이거 말고 뭐 저를 통해서 그냥 뭐 법인 통장에 넣어서 10kg 산 사람, 6kg 산 사람, 5kg 산 사람 허다할걸요. 세세하게 뭐 5개, 뭐 2개, 뭐 이렇게 뭐 3개 이렇게 한 사람은 뭐 셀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많은 금들이 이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도 활용을 하시고요. 이 사이트는 고객이 위탁 내놓은 물건을 사가시는 거죠. 금방금방을 설치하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나 그 복잡해서 모르겠고 호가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건 짜증나니까 그냥 이거 하나에 얼마 주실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하는 경우가 있고. 아 맞다. 이 뜬금없는 방송 시작됩니다. LS M&M 1kg 이거 신형이거든요. 이것도 나와 있어요. 예.
LS 니코 동재련이 이제 LS MNM으로 사명이 변경이 된 겁니다. 새로 내렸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보는 거. 그러니까 계속 수많은 거래들이 일어나는 거고, 이 사이트를 통해서 이제 저렴하게 나왔다 싶은 거를 재미로 보시면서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아침 땡 하면 막 9시 반부터 전쟁입니다. 전쟁. 막 전화 오고 난리 나고, 어떨 때는 고객이 내놓고 이 가격 올려달라 그러는 사이에 다른 고객 전화 받아가지고 이미 나갔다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 굉장히 하여튼 뭐 바쁘게 살아갑니다. 바쁘게 살아가는데 뭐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예.